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이 나요.
그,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신기하다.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거는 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답을 내리는 형태로 사실 사용하고 있고요.
음.
코치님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제가 또 굉장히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아유.
자기소개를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저는 김인숙이고요. 저는 퍼스널 브랜딩과 기업의 브랜드 컨설팅을 같이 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과 뭐 책도 쓰고 굉장히 다양한 창작 활동을 같이 하고 있는 크리에이터이기도 합니다.
다능인이시죠?
어, 네, 저 완전 다능인입니다.
<laughs> 다능인 프리워커이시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작년에 강점 테스트 이게 있다는 거를 처음 알아가지고 해봤는데 진짜 너무 신기했거든요.
<laughs> 어, 네. 네, 네. 오오오.
강점 코칭도 또 하고 <laughs> 계셔가지고 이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어서 오늘 모셨습니다.
그쵸. <laughs>
와.
아, 저도 너무 영광인 게 제가 호기심이 사람한테 너무 많은데 인플루언서들 혹은 잘하시는 사업가들이 뭐 때문에 잘 됐는지를 원래 항상 이렇게 곁눈질하면서 혼자 분석을 했거든요.
<laughs>
한마디로 딱 보자마자 커뮤니티 하실 분이 맞고 커뮤니티 너무 잘하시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들었고 같이 하시는 분들이 혜윤님을 되게 신뢰하고 좋아하는 게 보였어요.
음, 신기하다.
여기는, 여기 봤을 때는.
어,
그들한테 뭔가 많은 걸 가르쳐주진 않지만 응원해주고 요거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약간 요렇게 딱 하고 기다려줄 것 같아요.
어, 어, 맞아요. 어, 이, 어, 이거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하면 잘할 것 같아. 이 말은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딱 그거 하고 저 그 다음에 이제 지켜보고.
<laughs> 근데 이 강점 테스트가 뭔지를 우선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음. 어, 네네네. 이게 이제 갤럽에서 만든 통계 기반으로 만들어진 강점검사인데 어떤 통계가 있냐면 긍정심리학이라는 분야가 있어요. 이 갤럽은 성공한 사람들을 역으로 분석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떻게 성공했을까를 역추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십만 명으로 데이터를 먼저 시작했대요. 십만 가지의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근본적인 이유를 그룹핑을 해서 서른네 가지로 이름을 붙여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현재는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검사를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점점 더 고도화가 돼서 검사 결과의 신빙성이 굉장히 더 좋아졌어요.
음. 이게 재능 디엔에이라고 나오잖아요.
음.
진짜 재밌었던 거는 엠비티아이 되게 많이 하잖아요, 우리.
네.
아, 맞아, 나 이래. 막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거는 이게 강점이 이렇게 서른네 개가 리포트로 나오거든요.
어어어. 맞아요.
근데 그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되게 자세하게 페이지 하나씩 그걸 설명해 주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랑 제 친구가 똑같이 일 위가 전략인데 응, 설명이 아예 다른 거예요.
설명이 다르죠? 네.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일단은 엠비티아이가 동일해도 강점은 완전 다를 수 있고요.
음.
상위 다섯 개가 백 퍼센트 순서까지 똑같을 확률이 삼천삼백만 분의 일이래요.
그럼 거의 한국에서 한두 명 있을까 말까 한.
그죠? <laughs> 순서를 떠나서 조합 다섯 개가 같은 사람도 본 적이 없어요.
음.
근데 이거는 저희가 백칠십칠 문항으로 검사를 하면 그 문항 하나하나의 데이터를 근거로 만들어진 보고서고요. 그 이름에, 그 보고서 문장에 가장 적합한 강점 이름을 그냥 붙여준 거예요.
그럼 강점 코칭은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강점 코치님들은 강점을 단순히 이렇게 이해시켜주는 거 말고 질문을 통해서 스스로 답을 찾게 해주는 방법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 답을 찾을 때 이 강점을 잘 활용할 수 있게끔 질문을 해주는 거죠.
어.
너의 긍정을 쓴다면 넌 어떻게 해결할 것 같아? 뭐 이렇게 질문을 던져주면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음.
저는 원래 이제 컨설턴트였다 보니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답을 내리는 형태로 사실 사용하고 있고요.
음.
코치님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긴 합니다.
너무 기대됐어요.
제가 혜윤님 거의 보고서를 보고 나서 각 문장마다 설명이 되게 잘 하잖아요. 그중에 핵심 단어들을 좀 먼저 보면 어떨까.
네.
그래서 이해를 좀 도와드리면 좋겠다.
오, 좋다.
제가 좀 보조 도구를 가져왔어요. 이게 라이센스를 따면 되게 많은 자료들을 <laughs> 주는데요.
우와,
직관적으로 딱 한 단어로 표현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예를 들어서 전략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선택하는 사람, 생각하는 사람, 추려내는 사람, 평가자, 지도를 만드는 사람, 길을 찾는 사람, 계획하는 사람.
어,
이 모든 단어를 모두가 다 갖고 있진 않아요. 이 중에 뭐가 제일 와닿으세요?
전략 테마가 제일 위라서 진짜 놀랬거든요. 왜 전 제가 <laughs> 전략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정말.
어, 네. <laughs> 어, 어, 끌리는 대로 했는데.
네, 그래서 이게 일 위에 나와서 내가?
어.
<laughs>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어, 전략의 뜻을 여긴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면 대안을 항상 생각하는 사람. A에서 B로 갈 때 어떻게 가면 좋겠다를 머릿속으로 계속 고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A로 가다가 방법이 뭔가 틀어졌어. 그러면 플랜 B로 옮겨갈 정도의 대안이 이미 있는 사람인 거죠.
음. 아, 있나?
과거의 경험 중에서 무언가 목표를 이뤄나가는 과정을 좀 반대로 추적을 해보면 내 생각 패턴이 좀 보일 수 있는데, 사람들이 가장 의외로 생각하는 게 자기 일 번 테마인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왜냐면 여기서 얘기하는 강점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내가 인지를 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강점이라고 하거든요.
어, 음,
근데 제 생각에 혜윤님은 되게 독립적이고 주체적으로 내가 선택을 했고, 그리고 글 쓰시는 거 좋아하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생각이 많잖아요.
<laughs> 음.
지도를 만드는 사람 너무 어울리는 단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워딩이거든요.
어, 저는 너무 좋아, 좋은데요?
네. 어떤 사람들은 안정된 패턴 안에서 그걸 잘 지켜내는 걸 좋아하고 편안하게 생각하잖아요.
음,
그런 분들이 보통 공정성이나 체계가 높아요. 근데 이제 혜윤님은 공정성이 삼십사 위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안정된 곳에서 반복적인 걸 굉장히 못 견뎌하는 타입인 거예요.
음. 아,
반대로 나는 길을 뚫어서라도 내가 선택지를 만들어가는 게 적합하다라는 게 특정한 종류의 장애물, 어려움이나 난제를 파악하는 능력이 나한테 있다고 생각하세요?
음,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근데 누군가는 파악을 잘 못해요. 뭔가 불편함을 감지를 잘 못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아,
근데 그걸 잘 발견을 일단 하는 게 일단 재능이고요. 남들이 회피하는 질문에도 반응한다. 즉 사람들이 이걸 안 보고 싶고 회피하고 싶고 회사에서도 저 문제인 거 아는데 신경을 안 써요. 혜윤님 어떻게 하세요?
아, 어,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항상 말하는, 항상 말하는 사람이었어요.
아! 어. 그러니까 남들은 이거 외면하고 싶어서 사실 안 보고 싶은데 어?
음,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가는 사람.
그래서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누군가는 애초에 발견을 못했을 거고요. 발견을 했더라도 외면했을 텐데 혜윤님은 발견도 잘하고 회피하지 않고 심지어 그거를 추진하는 다른 힘들이 또 다른 강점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말만 하고 끝났으면은 혜윤님 여기까지 못 왔을 것 같은데 어, 지적한 다음에 내가 했을 거예요.
음.
강점 중에 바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니까 성취가 바로 이 위에 있더라고요.
어, 되게 신기하다. 아, 네네.
번아웃 올까 가장 걱정돼요. 번아웃이 걱정이 되는 이유가 뭐냐면 성취의 키워드 보실래요? 노동자, <laughs> 작업자, 생산자, 근면.
<laughs> 아, 노동자. 오.
그러니까 근면, 성실, 노동자.
소처럼 일하는 사람들.
네. 책임은 타인에 의해서도 하는 일을 주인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인데 성취는 자가동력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내가 하고 싶은 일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얼떨결에 일을 맡아버렸어.
음.
그걸 외면을 못하는 사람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일이 과부하가 되면 힘들죠.
음.
선택 잘 하셔야 돼요. 저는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분들은 무조건 신뢰하셔도 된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둘 다 끝까지 책임져서 일을 마무리하는 아이들이에요.
어. 음.
뭐 예를 들어서 행동이라든지 영향력과 관련된 테마들이 되게 이 사람이 대외적으로 더 시끄럽게 보이고 막 영향력이 되게 커 보이는 테마들인데 의외로 혜윤님이 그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뭐지? 보통 이 정도 인플루언서면 노란색 되게 많은데 이 사람은 뭐지? 내가 막 드러나고 싶고 막 이렇게 약간의 관종 느낌보다는 그냥 나는 내가 생각하는 길을 뚫고 갔을 뿐인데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고 판이 커지고 그것으로 영향력을 갖게 되신 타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뭐 알려주고 싶어 이런 마음이 별로 없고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 이러다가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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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마 되게 많은 선택지가 계속 있으셨을 텐데 그때마다 되게 나한테 맞는 답을 잘 선택하셨을 것 같고 그때 뭐 이직을 안 했었을 수도 있는데 굳이 갖고 나 전략적이어야 돼 이게 아니고 너무 직감적으로 잘 알기 때문에 그게 강점인 거예요.
아. 음. 아. 어. 어. 음.
전략을 잘 세웠는데 성취를 하니까 당연히 성과가 잘 나오잖아요.
음.
여기 세 번째가 또 엄청나더라고요. 최상화. 이게 뭐냐면 <laughs> 품질을 중시함, 탁월함을 의식함, 그리고 선별하고 까다로움.
음.
여러 가지 선택지 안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잘할 수 있는 선택지를 되게 잘 고르고 그냥 저질렀다면 어떻게든 정답으로 만들 수 있는 길을 어떻게든 찾는 타입이실 것 같아요.
음.
혜윤님은 오히려 통찰력과 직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타입이시더라고요.
음.
근데 그 직감의 근거가 전략이나 이런 아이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최상화를 보면은 여기 다능인이라고 써있지 않아요? 특정한 작업을 동시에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스스로 인정할 것입니다.
<laughs>
완전 다능인 이렇게 <laughs> 여러 가지 업무를 할 때 효율이 더 높다. 어.
한 가지 활동에만 쏟길 강요당하면 오히려 당신의 성과를 좀먹는 꼴이 될 수도 있다.
음. 어, <laughs> 맞아요. 하위에 있는 테마들도 영향을 주거든요. 근데 약점은 아니고요.
네.
그 환경에서 나는 그걸 자유롭게 쓰지 못한다는 거예요.
음.
정리 테마가 되게 유연한데 십이더라고요.
음.
십이로 높은 거거든요.
네.
엄청나게 다양한 일이 벌어졌을 때 어떻게 길을 뚫어주면 될지가 너무 눈에 잘 보이고,
음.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려고 노력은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다면 제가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긴가민가라고 생각하실 때조차도 그냥 맞다고 믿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음.
아마 앞으로 많은 일을 겪을 때마다 헷갈릴 텐데 내 감을 믿으셔도 돼요.
음. 음. 아.
전략이 높고 이미 사회 경험이 많아서 성취 경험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강점들이 많이 성숙해졌을 것 같아요.
음. 음.
예를 들어 똑같은 강점을 회원님이 가지고 있어도 이게 십 년 전이었다면 경험치라든지 여러 개 투자가 덜 돼서 어려울 수 있는데 그 다음부터의 의사결정 기준은 나를 믿고 밀어붙이시면 최상화가 알아서 퀄리티를 끄집어 올려주고 더 나은 선택지를 까다롭게 내가 판단하고 <laughs> 가려내서 할 거예요.
음. 음. 아, 네네. 아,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어, 저 진짜 약간 고민이 좀 많았거든요. 사월 한 달이 살짝 쉬어가는 느낌이 됐는데 될 것 같으면서 제 마음처럼 정리가 잘 안 되는 느낌인 거예요.
음. 어. 음. 이제 경험하지 않은 판들이 커지면서 머리를 더 쓰는 거죠.
음. 아.
근데 이거는 헤쳐나가면서 답을 찾을 수 있는 방식일 텐데 큰 그림을 다 그리려고 하시면 <laughs> 저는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음. 아.
정말로. 심지어 네 번째가 책임이잖아요. 내가 하겠다고 말한 거는 지켜내고 싶어서 내가 못 견디는 사람이에요.
음.
남하고 약속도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그거 안 지키면 내가 못 견딜걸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진짜 괴로울 것 같아요.
여기 하위 테마들이 나한테 그냥 유-, 유전자적으로 그냥 없는 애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얘를 쓰려고 노력하면 남들보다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는 거죠.
음. 아.
방금 하셨던 얘기, 내가 뭐가 부족하지? 에 집중하는 게 복구라는 테마인데요. 어떤 사람은 여기에 집중했을 때 의욕이 생기고 문제를 해결해요.
아.
문제 상황에서 오히려 더 내가 해결사가 돼서 막 이러는데 혜윤님은 문제에 빠지는 순간 그냥 구렁텅이로 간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맞는 것 같아요. 머릿속에서만 많은 일이 일어나고 이런 상태였거든요, 요새.
그쵸? 그 생각의 패턴이 가능성을 생각했을 땐 너무 즐거우셨을 텐데 어, 이거에서 내가 뭐가 부족했지를 지금 이제 반추하는 시간이었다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오, 너무 신기하다, 진짜.
<laughs> 복구를 최대한 쓰지 마세요. 내 문제점이 뭐지?
아.
보다 그냥 자신 있게 밀어붙여 나가다 보면은 그 어려움들이 상쇄가 되는데 내가 뛰어나서 잘 되기도 하고요.
음.
연결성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혜윤님한테 연결성이 너무너무 중요한 테마인 것 같아요.
음.
설명 볼까요?
설명에 우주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자신이 우주 만물과 어떤 식으로든 연결되어 있다는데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연결돼.
음.
직관력이 있어요.
음.
더 진짜 개척하고 그냥 해보지 않은 경험도 내가 약간 과감하게 뛰어들어 볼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통합, 여러 가지 것들의 상황을 아마 그 맞닥뜨릴 때마다 가장 현명하게 적재적소의 사람을 내가 잘 활용해서 혹은 같이 도움을 받아서 해나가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이제 강점의 색깔을 좀 설명을 드리면 서른네 가지를 네 가지 색으로 다시 한번 분류를 했거든요.
음.
그거는 사실 조직 관점이에요.
음.
조직이 굴러가려면 네 가지 타입의 인재가 필요해. 파란색은 팀이 협동하고 으쌰으쌰하게 하는 대인관계와 관련된 능력을 많이 발휘하는 친구들.
음.
주황색은 영향력 테마라고 해서 내가 책임질게 해보자 으쌰으쌰. 녹색이 이제 전략적 테마, 항상 머리로 생각을 하고, 보라색이 일을 실행하는 테마들이에요.
음. 너무 재밌다. 네.
일단 일, 이, 삼, 사, 오가 색깔이 다채롭죠. 다능인들이 많이 일해요. 혼자서 다 할 수 있어요.
오.
왜냐면 조직이 네 가지가 필요한데 내가 그거 다 갖고 있잖아요.
아. 오, 우와.
다 있는데 보라색이 없으면 진짜 똑똑한데 실행은 안 하고 말하고 강의만 하러 다녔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아.
책임감도 높고 정리가 있어요.
음.
파란색과 정리가 이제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 노션 템플릿을 퍼뜨릴 수 있는 역량은 여기에 있습니다.
오. 여러 가지 일을 동시다발적으로 하는 사람.
<laughs> 가장 일잘러라고 생각하는 테마가 전 사실 정리예요. 가장 많은 변수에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나서 당황하지 않고 변수가 생겨도 자연스럽게 일을 처리하는 사람들이 정리가 보통 높고요.
음. 음.
피엠 역할도 되게 잘해요. <laughs> 생산성 추구자들이에요. 효율성이 떨어지는 걸 좀 못 견뎌하더라고요. 툴 사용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일단은 일을 되게 잘하시는 분이다가 여기까지고 이제 파랑이들을 모아서.